여성용 여름 상의 가성비 top3. 여름이 다가오면서 시원하고 세련된 룩을 완성할 수 있는 아이템을 소개해드릴게요. 이번에 소개해드릴 상품은 용수철 짧은 플리츠 한국 화이트 블라우스예요. 이 블라우스는 긴팔로 제작되어 있어서 봄부터 여름까지 활용하기 좋아요. 단색 디자인으로 올매치하기에도 딱이에요. 달콤하고 우아한 느낌을 주는 이 블라우스는 여성들에게 정말 잘 어울리는 제품이에요. 또한 합성 섬유로 제작되어 편안하게 착용할 수 있답니다. 이번 시즌에는 이런 블라우스로 세련된 스타일링을 완성해보는 건 어떨까요? 여름이 다가오면서 시원하고 가벼운 옷차림이 필요한데 이 템퍼러먼트 쉬폰 셔츠 상의가 딱이에요. 브이넥 디자인으로 여성스러우면서도 심플한 루즈한 핏이 너무 예쁘죠. 한국 패션의 감각을 담아내었는데 정말 여름에 어울리는 디자인이라서 입었을 때 시원함을 느낄 수 있어요. 스트레이트 패턴으로 풀오버 형식이라 편하게 입을 수 있고 합성 섬유로 제작되어 내구성도 좋아요. 여름 2024 신상품으로 출시된 이 제품은 단일 세트로 구성되어 있어요. 이번 여름 이 셔츠 상의로 센스 있는 여성으로 변신해보세요. 여름에 어울리는 템퍼러먼트 플리츠 셔츠 상의 폴로 넥 반팔이에요. 루즈한 핏으로 청소년들에게도 잘 어울리는데 오피스 패션으로도 손색이 없답니다. 이 여름 신상은 스트레이트 패턴으로 제작되어 편안한 착용감을 선사해요. 풀오버 형식으로 간편하게 입고 벗을 수 있어요. 합성 섬유로 만들어져 내구성이 뛰어나며 세탁 후에도 변형이 거의 없어요. 여름 2024에 출시된 이 제품은 단일 세트로 구성되어 있어요. 심플한 디자인으로 다양한 하의와 매치하기 좋아요. 완벽한 여름 룩을 완성하고 싶다면 이 제품을 놓치지 마세요.